유치부 친구들 반가워요. 친구들, 오늘은 대림절 넷째 주예요. 오늘도 대림절 촛불 달력에 불을 붙이며 함께 아기 예수님을 기다려요. 준비물은 대림절 촛불 달력과 풀, 스티커, 그리고 네 번째 촛불을 준비해 주세요. 준비가 다 되었으면 시작해 보아요. 대림절 촛불 달력에 네 번째 불을 붙여줄게요. 함께 말씀을 읽어볼게요. 그들이 별을 보고 매우 크게 기뻐하고 기뻐하더라. 마태복음 2장 10절 말씀. 아멘. 뒤집어서 기도문도 읽어보아요. 하나님, 기쁜 마음으로 예수님을 기다려요. 예수님에게 나의 마음을 선물로 드릴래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제 예수님을 기다리는 동방박사들 스티커를 붙여주세요. 와, 대림절 촛불 달력에 불이 4개나 붙었어요. 이제 가운데에 마지막 성탄절 촛불이 남아있어요. 이 가운데 불은 우리 성탄절에 밝혀보아요. 그럼 우리 한 주도 대림절 촛불 달력의 말씀과 기도문을 읽으며 아기 예수님을 기다리는 우리 유치부 친구들 되어요. 그럼 우리는 성탄절에 만나요.